우리가 5주째 살펴보고 있는 안디옥 교회는 유력 가문 출신의 정통파 유대인인 바나바, 흑인 노예 출신의 시므온, 무명의 이방인 루기오, 불의한 매국노였던 마나엔, 그리고 교회를 짓밟던 바울이 지도자 그룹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달라도 너무 달라서 세상에서라면 그들은 한 테이블에 앉을 수조차 없을 정도로 이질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한데 어우러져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를 이루고 있다고 해서 자신들이 마치 완성된 존재라고 착각하는 교만에 빠지거나 혹은 자신들의 교회가 교회의 최후 목적을 달성했다는 자만에 빠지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았습니다. 본문 2절을 보시겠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자신들의 개인적인 절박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금식 기도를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보편적 교회를 이루고 있는 자기 자신들이 그 다음으로 나아가야 할 단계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자신들을 통해서 친히 이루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위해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금식 기도에 대한 성령 하나님의 응답은 당신께서 시키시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 즉 바울을 따로 세우라시는 것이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이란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이 세상 속으로 흘러가게 하시는 것이요. 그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바울을 따로 세우시라는 것은 요즘 용어로 표현하면 선교사로 파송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3절의 증언입니다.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당신이 시키시는 일을 위해서 바나바와 바울 두 사람을 따로 세우시라는 성령님의 명령을 받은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금식하며 기도한 뒤에야 그 두 사람을 파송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안디옥 교회 교인들에게는 그들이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을 선뜻 파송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줍니다. 안디옥 교회는 전혀 이질적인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데 어우러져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를 형성하고 있었던 만큼 교인들 간의 결속력이 얼마나 강했겠습니까? 교인들 간의 결속력이 강한 만큼 그들이 사랑하는 동역자를, 그것도 한꺼번에 두 사람씩이나 어느 날 갑자기 미지의 타인을 위해 보낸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어려움을 금식, 기도로 극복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을 도와줄 조력자를 얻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그러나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자신들이 사랑하는 동역자를 알지도 못하는 미지의 타인을 위한 조력자로 보내주기 위해 하나님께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그 과정을 거쳐서 마침내 그들은 성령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바울과 바나바 두 사람을 보낼 힘을 얻고 또 실행하게 됩니다. 본문에서 우리말 보내다는 의미로 사용된 헬라어 동사 아폴리오는 본래 놓아주다, 풀어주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매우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누군가를 떠나보낸다는 것은 그 사람을 떠나보내기 전에 먼저 자기로부터 풀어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풀어주지 아니하면 보내도 실은 보낸 것이 아닙니다. 많은 부모들이 장성하여 결혼한 자식을 분가시킨 이후에도 자식들을 마음속으로부터 진정으로 풀어주지는 아니해서 가장이 되고 부모로부터 분가한 자식들이 여전히 부모의 손 안에 갇혀 있는 자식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나 부모가 장성한 자식을 마음으로부터 진정으로 풀어주면 결혼한 자식이 설령 부모와 같은 집에서 산다고 할지라도 그 부모는 자식을 출가시켜준 것과 같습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자신들이 사랑하는 동역자 바나바와 바울은 언제까지든 계속 자신들과 함께 있어야 한다는 주관적인 생각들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를테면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자기 편견의 감옥 속에 그 두 사람들을 가두어 두고 있었던 셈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두 사람을 따로 세우라는, 보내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그들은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두 사람을 과감하게 풀어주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본문 4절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금식하고 기도한 뒤에 보낸 바나바와 바울은 성령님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로 내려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3절에서는 두 사람을 보낸 주체가 안디옥 교회 교인이었는데 4절에서는 두 사람을 보낸 주체가 성령 하나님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 보내다는 의미로 사용된 헬라어 동사 에크펨포는 3절에서 풀어주다는 의미로 사용된 아폴리오와는 달리 명실상부하게 보내다는 의미입니다. 이건 역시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성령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자신들이 사랑하던 바나바와 바울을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풀어주었고, 그때 그들은 성령 하나님께서 두 사람을 당신의 도구로 삼으셔서 당신이 원하시는 곳으로 보내시는 것을 그들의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안디옥 교회 교인들에게 사랑은 구체적으로 무슨 의미였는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는 정통파 유대인 바나바, 흑인 노예 출신 시므온, 무명의 루기오, 매국노 출신인 마나엔, 교회의 대적이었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를 이루고 있었던 만큼 그들 간에 사랑이 없었다면 그것은 결코 불가능했을 것임은 재론의 여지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있어서 사랑은 상대를 서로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풀어주는 것, 즉 서로 상대를 더 이상 자기 편견의 감옥 속에 가두어 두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바나바는 정통파 유대인 출신인 만큼 유대교와 완전히 단절한다는 것은 불가능할걸. 흑인 노예 출신 시므온은 아무래도 매사에 수준이 낮을 거야. 이방인 루기오가 과연 복음의 진수를 제대로 알 수나 있을까? 불의한 매국노였던 마나엔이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해서 얼마나 달라졌겠어? 교회를 짓밟던 바울이 회심했다 한들 그 난폭했던 성질이 어디로 가겠어? 이런 식으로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서로 상대를 자기 편견의 감옥 속에 묶어두지 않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면서도 상대의 말을 제대로 들으려 하지는 않습니다. 단지 상대의 말에 대한 자기 자신의 주관적인 해석과 이미지만을 수용해서 기억할 뿐입니다. 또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사람을 제3자의 말에 입각해서 임의로 속단해 버리기도 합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직접 만났거나 혹은 간접적으로 알게 된 사람들을 자기 편견의 감옥 속에 가두어 놓고 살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아무리 모여도 보편적 교회를 이룰 수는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 사이에는 오해와 오인, 대립과 갈등이 멈출 도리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풀어주는 것입니다. 상대를 자기로부터 풀어줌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자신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하시고, 아니 그 사람을 통해 더 크게 역사하심을 확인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불어 보편적인 교회를 이룰 수 있게 됩니다. 정통파 유대인인 바나바, 흑인 노예 출신 시므온, 무명의 이방인 루기오, 불의한 매국노였던 마나엔, 교회를 짓밟던 바울은 그동안 살아왔던 사회적 배경이 달랐고 사상이 달랐고 삶의 방식이 달랐고 사고방식이 달랐으며 지적 수준이 달랐습니다. 그렇다면 그들 간의 사회적, 문화적, 이념적, 교육적 차이로 인한 갈등이 왜 없었겠습니까? 또 답답한 일은 얼마나 잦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그 누구도 상대를, 심지어는 흑인 노예, 불의한 매국노, 교회의 대적 출신마저도 자기 편견의 감옥 속에 가두어 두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존재 그 자체인 상대를 서로 존중했습니다. 그때 그들은 자기 자신들보다 상대를 통해 더 크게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확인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를 지속해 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사람을 풀어줄 줄 아는 안디옥 교회를 당신의 통로로 삼아 세상 속으로 당신의 사랑과 생명이 흘러가게 하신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풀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안디옥 교회 교인들은 서로 상대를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풀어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상적인 보편적 교회를 이룰 수 있었고, 나아가 그들이 사랑하는 동역자 바나바와 바울마저 풀어줌으로 그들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과 생명을 세상 속으로 흘려보내시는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한국에서 세상 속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생명을 가장 이상적으로 흘려보내고 있는 보편적 교회를 꼽으라면 강원도 황지 소재의 예수원일 것입니다. 그곳에 상주하고 있는 회원들은 연령, 학력, 경력, 이념을 초월해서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편적 신앙 공동체를 이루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원을 통해 이 혼탁한 세상 속으로 샘물과도 같은 당신의 생명과 사랑을 계속 공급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원이 처음부터 이상적인 보편적 신앙 공동체였던 것은 아닙니다. 성공회 소속 토레이 신부님이 신앙의 실험장을 만들기 위해서 강원도 오지 중의 오지인 황지에 예수원을 개척하기 시작한 것은 1965년이었고, 그 해에는 겨우 본관 건물만을 건립할 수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해가 바뀌어 이듬해 봄이 되자 또다시 공사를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토레이 신부님은 그 깊은 산속까지 모든 건축 자재를 계속 지게로 저 나를 수는 없다고 판단하고, 먼저 건축 자재들을 차량으로 운반할 수 있는 도로를 먼저 닦기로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도로 공사에 필요한 기구, 기계를 구입해야 했고, 또 도로가 지나가는 땅 주인들에게 임대료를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많은 돈을 필요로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도로공사가 선행되어야 한다고 판단한 토레이 신부님은 후원자들이 다른 목적으로 헌금한 돈을 전용해서라도 먼저 도로공사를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원 가족들이 자신들이 건축자재를 계속 지게로 저 나를지언정 헌금을 전용하면서까지 도로를 닦는 일에 반대를 하고 나섰습니다. 그들은 모두 무학이거나 변변한 경력조차 갖추지 못한 무명의 존재들이었습니다. 예수원의 지도자는 토레이 신부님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프린스턴 신학대학의 하버드 대학 출신인 토레이 신부님은 자신의 직책과 권위로 그 변변찮은 예수원 가족들의 반대를 가볍게 눌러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토레이 신부님은 그들이 반드시 자기보다 못할 것이라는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그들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들의 반대에 귀를 기울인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토레이 신부님은 성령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매듭짓기라는 책 속에서도 제가 상세하게 밝혔습니다마는 토레이 신부님의 부인 제인 토레이 여사가 쓴 자신의 자서전 예수원 이야기 속에는 그 당시에 토레이 신부님이 들었던 성령 하나님의 음성 내용과 그 이후의 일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이 젊은이들과 함께 살려면 그들의 말을 듣고 그들의 생각을 고려해 보아야 한다. 이들은 한국 사람들이고 이 상황에 대해 너희보다 더 잘 알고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었다. 그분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도로를 내겠다는 소중한 소망을 포기했다. 이것은 우리의 목적이 좋은 도로와 큰 건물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이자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가 되어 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라는 사실을 새롭게 깨닫게 해 주었다. 그렇다. 우리는 도로를 가지려는 우리의 욕망에 대해 죽었다. 예수님은 부활 전에 사흘을 무덤에 계셨다. 우리는 3주 동안 죽은 상태로 있었고 도로 없이 지내야 한다는 생각에 익숙해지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광업회사가 기계와 트럭을 가지고 와서 우리 집 앞을 지나는 도로를 만들고 산 꼭대기까지 길을 냈다. 숲속에 있는 나무를 베기 위해서였다. 그들은 그 작업을 끝낸 후 우리에게 그 길을 무상으로 주었다.
토레이 신부님은 그 변변찮은 예수원 가족들의 반대 덕분에 하나님의 헌금을 전용할 뻔한 실수를 범치 않을 수 있었습니다. 이 일 이후로 예수원 가족들은 서로 상대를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풀어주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전혀 이질적인 사람들이 이상적인 보편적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었습니다. 상대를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풀어줄 때 하나님께서 상대를 통해 더 오묘하게 역사하심을, 자기보다 작은 자를 통해 더 크게 역사하심을 그들이 자신들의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기 편견의 감옥으로부터 사람을 풀어주는 법을 터득하고 실천하는 예수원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세상 속으로 샘물과도 같은 당신의 생명과 사랑을 계속 흘려보내고 계시는 것은 조금도 이상한 일일 수 없습니다.